한국 날씨가 추워졌습니다. 밖에 비도 좀 내리고 좀 울적한데요. 하늘이 좀 우울합니다. 오늘 제 마음은 더욱 우울합니다. 우리 어떤 남성에게 문자, 전화 몇 번을 보냈는데 회신이 왔어요. 회신의 내용이 답이 좀, 어, 우울하게 한 그런 내용입니다. 내용을 읽어보면 이런 겁니다. 이 선생님 뜻은 잘 알겠는데 저는 결혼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. 아버님께서 저와 소통이 잘 안 되어 가지고 고생시킨 것 같습니다. 이런 내용입니다. 아유, 참. 며칠 전에 팔십육 세 되는 아버님께서 다녀가셨어요. 정정하십니다. 아주 또릿하시고 그 동시대를 살아온 분 중에 진짜 건강한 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. 우리 개발시대의 주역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이름 대면 알만한 그런 분이시기도 하고요. 이분 아버님께서는 몇 년 전부터 저랑 인연이 있습니다. 이상하게 저에게 선물을 가끔 사주시고 시간 되면 식사 한자, 식사를 하자고 하시면서, 어, 식사를 사주시고 외국, 특히 외국에 다녀오시면, 어, 좀 고-, 비싼 술을 사왔다고 해서 저를 불러내서 한 잔씩 주시면서 그때마다 어떤 얘기를 저에게 할 듯 할 듯 하다가 안 하시다가 최근에 굉장히 부쩍 늙으셨어요. 그치, 물론 지금도 좋으시지만, 어, 그 전에 비해서 약간 힘이 없어지신 그런 모습으로 저희 사무실까지 찾아오셨어요. 그러면서 식사를 하면서 이제 가족 얘기를 하는데 한탄을 하십니다. 내 대가 끊어질 것 같다. 내 대가. 예. 이분은 아들을 두 분 두셨어요. 아들을 두 분. 그런데 큰아들은 결혼했는데요. 자녀를 이상하게 두지 못했습니다. 좀 이제 돌싱이 된 거죠. 돌싱이 되고 자녀가 없는 상태에서 돌싱이 돼가지고 이제 나이가 좀 있었고 아무래도 육십이 넘었죠. 둘째 아들이 이제 그 오십 대 이제 중반이 되는데 이 아들은 아예 결혼할 생각조차도 하지 않습니다. 아버님께서 젊은 날부터 잘 하셔가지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서요. 큰 아들에게는 큰 아들에게 결혼할 때 아니면 모든 과정에서 좀 경제적 지원을 하고 이 아들도 이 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잘 지원을 한 것 같습니다. 대학교 다닐 때, 그리고 뭐 사업을 한다고 할 때, 사업에 실패했을 때, 뭐 중간중간에 아들이 보면 돈 버는 재주는 없습니다. 그러나 부모님이 보기에는 너무나 좀 그 소중하지 않습니까?
또 그럼에도 이제 부모님이 그 가지고 있는 뭐 이제 아들의 장래에 노후를 먹고 살 준비를 부모님이 다 해주셨어요. 이 부모님께서, 이 아버님께서는 그런데도 이제 아들이 결혼을 안 하고 무엇보다 내 대가, 내 자손이 끊어졌다. 내 대가. 그 한탄하시면서 저에게 그 참 저를 바라보시던 그 눈빛, 그 강하고 개발시대 칠십 년대, 팔십 년대를, 구십 년대를 그렇게 멋지고 그 당당하게 살아오신 인생을 멋지게 승화시키고 이제 편안하게 사셔야 될 이 아버님이 오히려 아들 뒷바라지를 하면서 마지막까지도 이 아들이 결혼 못한 아들의 그 훗날을 생각하면서 한숨을 쉬십니다. 저에게 그래서 이 아들 부모님이 얘기하는 한계가 있으니까 저 그날 얘기하기를 이제 제가 한번 나서 보겠다 라고 했는데 이 아들이 첫 번째는 이제 이게 왔어요. 답장이. 어, 그 아까 그 결혼할 생각이 없다. 근데 저는 그 이 답장은 뭐 예상했던 겁니다. 그 부모님의 그 눈빛과 바람이 있는 이상 이 아들과 저는 좀 친구는 아니죠. 제가 나이가 좀 많죠. 몇 살. 어, 좀 동생을 보는 마음으로 아마 인생을 두고 개런티를 해 나가야 되지 않을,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아버님께서 어, 뭐 시간 지나서 하늘나라에 가시더라도 이 아들과 저는 어, 진짜 동생 뭐 그래 뒀다 생각을 하고요. 끊임없이 제가 전화할 거고 친해질 거고 만나서 어, 뭐 자손을 이을 수 있는 기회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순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. 생각 말씀드리다 보니까 몇 주 전에는 이번에 그 정반대로 여성만 둔 그 어머님의 그 하소연, 호소가 있었는데요. 자손이 끊어질 것 같다. 이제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어느 순간. 아마 저희 시대, 이 다음 시대는 뭐 장난 아니겠죠. 지금 무자녀인 분도 무지하게 많고요. 자녀 자체를 두지 않은 어, 이런 상황이 이십 년 후에, 삼십 년 후에 대한민국이 어떤 모습으로 어떤 식으로 그런 재앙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예, 그런 가운데 이렇게 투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예, 이런 문제의 반작용으로요. 좋은 가족, 가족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